오늘은 에너지 파동으로 사주를 분석하는 방법을 좀 살펴봅시다. 여기에 사주에면은 뭐 심장마비, 고혈압, 뇌출혈 이런 것들하고 관계가 되는 사주예문인데, 무슨 십신생극, 격국 이런 게 아니고 오로지 에너지 파동으로 문제를 분석하는 겁니다. 자, 먼저 실제 발생한 사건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 이 남자는 말을 알아듣기는 하나 말하지는 못하는 반벙어리였는데, 그래도 경신 신유 요 대운을 지날 때까지 서울 변두리 부잣집 장자로 비록 약간 모자라는 배우자를 만나 결혼하여 딸 둘의 아들까지 낳고 어려움 없이 부모님을 모시고 잘 살았다. 문제는 임술대운 사십일 세 무인년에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 병원으로 갔으나 사망하였다. 혈압에 문제가 있는 집안이었다. 자, 이런 문제를 에너지의 파동으로 왜 문제가 생겼는지 분석을 해보죠. 이런 구조를 보면 처음에 아, 참 생기가 참으로 약하구나 이렇게 느껴야 돼요. 왜냐하면 생기라는 거는 갑, 을인데 사주 어디에도 갑, 을이 없죠. 오로지 해중 갑목만 있는데 숨겨져 있고 드러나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생기가 약하면 육체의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만 주의할 거는, 그럼 뭐 갑을만, 갑을이 없으면 무조건 그런 문제가 생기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중요한 거는 목과 금이 싸우지만 않으면 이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이 줄어들죠. 따라서 어찌됐든 이런 구조들은 생기가 거의 없거나 약하면 어떤 식으로든 운에서 이렇게 목금이 다투는, 싸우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만들어진다? 아, 그러면 무언가 문제가 있겠구나. 그런 식으로 느껴야 돼요.
자, 해중갑목이 그나마 숨겨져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문제 때문에 말을 하지 못하는 육체를 가지고 태어났죠. 그런데 신유 삼십일, 사십오 세 일주 시기에 이르면 신유라는 살기, 그리고 윤회를 출발하는 멀리 떠나는 고독한 신유라는 간지에, 간지가 가진 에너지에 휘둘리게 되죠. 그런데 이 구조에서 신유 그 자체만 볼 것이 아니라 이 오화가 신유에게 열기를 가하고 신유는 해수로 총알처럼 튀어나가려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느껴야죠. 그리고 목기를 보면 당연히 이 목기들을 찌르려고 하겠죠. 하지만 목기를 만나지 않으면 문제가 없고 수기를 만나지 않으면 총알처럼 튀어나갈 이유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경신 신유를 만났더라도 이게 살기가 강하다고 볼 수는 없는 이유예요. 단지 그냥 살기는 존재하지만 살기를 사용할 대상이 없는 거예요. 만약 수기를 사용하면 총알처럼 튀어나가는 거고, 목기를 사용하면 말 그대로 목기를 죽이는 살기를 갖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제 삼십구 세 임술대운에 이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임수를 만나기 전까지는 기미 경신 신유에서는 수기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신유는 아무런 반발력이 없어요. 그냥 오화가 아무리 열기를 여기에 신유에게 주더라도 그냥 이걸 축적할 뿐이지 이거를 발설할, 방사할 곳이 없어요. 그냥 그대로 축적만 하고 있다가 임수를 대운에서 임수를 딱 만나는 순간에 화기에 자극받았던 신유는 임수를 향해서 총알처럼 튀어나가는 거예요.
그거를, 그 뜨거움을, 오화의 뜨거움을 풀어낼 곳이 없었는데 임수를 보니까 그걸 풀어내고 싶은 거죠. 이런 게 매우 강한 살기와 같은 거예요. 그런데 수기니까 생기를 상징하는 목기에 직접적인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다시 운에서 목기를 만나면 금수목이 어지럽게 반응합니다. 이, 이제 무인년이 옵니다. 드디어 오지 말아야 될 인목이 오게 된 거죠. 그러면 인유 조합이 이루어집니다. 인유 조합의 물상은 암살, 킬러, 살상, 경찰 이런 거라고 여러 책에서 이미 공개했죠. 문제는 인유로 유금이 인목의 움직임을 제지하면 인오술 삼합의 움직임이 방해를 받고 인이 오화로 가는 움직임이 막힐 수밖에 없죠. 이게 뭐, 이걸 물상에 비하면 이런 거예요. 이게 물이 흘러가는 호수가 있는데 발로 딱 여기 중간을 눌러버리면 여기에 엄청난 수압이 생깁니다. 이걸 떼는 순간에 팍 폭발하겠죠. 이런 식이에요. 오화는 인체에서 심장이기도 하고 뇌이기도 합니다. 이게 병정인데, 그러니까 이 오화의 문제가 아니라 이 인목을 막으니까 인목이 오화로 가는 길이 막혀버려요. 그러면서 심장이나 뇌로 가는 피가 일순간에 딱 막혀버리고 그 이후로 혈압이 팍 올라가죠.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고 그날 사망을 했는데, 사망한 원인의 가장 핵심은 괜히 만나지 말아야 될 목기를 운에서 만났다는 거예요. 자, 기억할 것은 이런 식으로 목, 금이 싸우는 과정에 화기로 흘러가는 흐름이 막히면 심장마비, 뇌출혈, 고혈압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분석하는 방법은 이게 신강한지 신약한지 격국이 무엇인지 뭐 통권을 했는지 기타 등등 용신이 무엇인지 이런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오로지 에너지 파동이 어떤 식으로 시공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가만을 살펴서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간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